안녕하세요, 엘의 새댁입니다. 오늘은 토렌스에 한남체인이 새로 생겼다고 해서 한번 와봤고요. 또 구독자님들이 많이 요청해 주셔가지고 오늘 영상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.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. 저 입구에 보시다시피 파리바게뜨도 생기고 무슨 짬뽕집 여러가지 가게가 이제 들어온다고 했는데 아직 들어오진 않았고요. 지금 들어와 있는 곳은 뭐 정수기, 요 화장품 요 정도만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쭉 걸어오다 보니까 요 입구 쪽 이 끝부분 여기도 다른 문이에요. 보면 여름이라 그런지 이렇게 수박도 있고요. 참외가 정말 저렴해서 어, 좀 사가야지 했더니 참외 상태가 영 정말 별로였어요. 그래서 또 이게 박스로 참외가 팔길래 요것도 가격이 저렴해서 사가려고 했더니 역시나 이 참외나 아까 그 참외나 같은 종류였어요. 상태가 영 아니었어요. 그래서 참외는 구입하지 않았습니다. 그 옆에 복숭아가 있길래 복숭아 구매했는데 복숭아는 정말 맛있었어요. 제가 이 딱딱한 백도를 좋아하는데 너무너무 맛있었고요. 그리고 이 백천도 이 복숭아도 진짜 맛있었어요. 복숭아는 정말 추천합니다. 그리고 제가 정말 또 좋아하는 이 드래곤 후르츠, 이거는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구매는 안 했어요. 그리고 그렇게 막 싱싱해 보이지도 않기도 해서 이거는 다음에 구매할 예정입니다. 저 그리고 무 가격 보고 깜짝 놀랐어요. 무가 한 박스에 구 불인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좀 시간이 있으면 이 박스로 사가지고 뭐 깍두기도 하고 막 했을 텐데 뭐 그런 여유가 없어가지고 무는 구경만 했습니다. 그 다음 콩나물 하나 구매했고요. 이 콩나물은 가격이 뭐 오른 건지 내린 건지 자세히는 모르겠어요. 그리고 버섯을 구매하려고 보니까 이 버섯 되게 저렴하더라고요. 저번에 에치마트에서 버섯 제가 비싸가지고 구매 못했는데 이 버섯은 별로 가격이 비싸지 않아서 구매했어요. 그리고 엄청 싱싱했어요. 고구마도 한 봉다리 구매했는데요. 한인마트를 제가 오래간만에 와가지고 오늘 좀 많이 이것저것 구매했어요. 애호박도 구매했고요. 이걸로 호박전 해 먹으니까 맛있었어요. 가격은 별로 비싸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두부도 구매했는데 저는 요렇게 저렇게 크게 들어있는 두부는 먹으면 항상 반을 남겨서 버려가지고 저는 항상 요 두 컵으로 나눠져 있는 요거를 사요. 가격이 일 불 정도 더 비싸긴 한데 저는 차라리 이거 구매해서 먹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그리고 한남체인은 제가 예전에 한인타운 살 때 한남체인 옆에 살아서 한남체인 자주 갔었거든요. 정말 해물이 정말 별의별 해물이 다 팔았던 것 같아요. 항상 여기도 보니까 뭐 별게 다 있더라고요. 해물 종류가 진짜 많았어요. 그 중에 제 눈에 띈 거는 이 멍게. 저 멍게 해삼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한동안 못 먹었는데 정말 생각보다 맛있었어요. 집에 오자마자 정말 배고파가지고 바로 먹었거든요. 어, 근데 진짜 맛있었어요. 고추장까지 딱 들어있어가지고 뭐 그냥 랩만 바로 벗겨서 바로 먹었는데 저는 너무 맛있었고요. 또 구매할 것 같아요. 다음에 가면 두 개 구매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너무 맛있었어요. 그리고 이제 다 먹고 이 봉다리를 보니까 뭐 겉에만 이렇게 멍게가 저렇게 돼 있고 속 안에는 이 무채랑 비닐로 이렇게 좀 부풀려 있어서 이게 조금 속상하다, 좀 실망스럽다 이런 느낌이었습니다. 하지만 이 멍게는 정말 맛있었어요. 추천합니다. 그리고 보니까 연어회, 연어 사시미도 있고요. 정말 뭐 별게 다 있었어요. 문어부터 시작해가지고 이거는 광어 지느러미, 고등어회도 있었어요. 그리고 그 옆에 보니까 제주산 광어회가 있는 거예요. 너무 맛있어 보였어요. 그리고 이거는 모듬회는 오, 사십이 불 정도면 정말 저렴한 것 같아요. 이거 스시집에서 먹으려고 하면은 저 정도 먹으면 꽤 나오거든요. 그리고 그 옆에 보니까 어머, 꽃게가 보이더라고요. 다 진짜로 살아있는 꽃게였어요. 이런 거 정말 몇 개 사가지고 가서 쪄 먹으면 진짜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뭐 이런 거를 저 혼자 먹어가지고 구매는 안 하고 그냥 보기만 했습니다. 어, 그리고 미국은 왜 이렇게 메추리알이 비싼가요? 이게 다 수입이라서 비싼 것 같아요. 저거 하나에 삼 불이었어요. <laughs> 정말 비싸죠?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연어 껍질, 여기 보니까 여기도 육 불 정도 하고요. 근데 연어 껍질이 정말 싱싱해 보였어요. 근데 제가 오늘 먹을 거를 많이 구매해가지고 이거는 구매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오징어 한 마리 구매했는데요. 와, 오징어가 정말 큰데 정말 저렴했어요. 저는 한 마리 구매했고요. 손질 안 하고 그냥 봉투에 담아줘서 그래서 가격이 저 정도 했습니다. 한남체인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돼 있었어요. 되게 환하고 엘에이 한남체인에 비하면 많이 넓은 느낌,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올 때마다 꼭 사는 요 사골 도가니 요거 구매했는데요. 사골 하나랑 도가니 한 봉지 구매했는데 가격은 많이 오르진 않았어요. 그 집에서 인팟에 끓였는데 엄청 싱싱했어요. 근데 여기 한남체인의 단점은 뼈를 너무 소분하지 않고 좀 큰 덩어리로 줘서 그게 조금 단점이지 뭐 다른 건 없었던 것 같아요. 되게 싱싱했어요. 그리고 이제 고기들도 되게 다양하게 많았고요. 저는 고기는 코스트코 비즈니스에서 구매해서 여기서는 이런 고기는 구매하지 않고 냉동 삼겹살 두 개 구매했어요. 가격은 많이 저렴했어요. 그리고 제가 저번 H마트에서 추천드렸던 요 와사비가 있네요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자세한 리뷰는 아래 링크 달아 놓을게요. 그리고 엘에이 한남체인도 요런 게 이렇게 세일하는 게 입구에 들어서면서 요런 게 좀 많이 있는데 여기도 요렇게 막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뭐 유산균부터 고춧가루 뭐 이런 거 있죠. 콩, 사골국 뭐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. 저는 뭐 구매는 안 하고 그냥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. 그리고 그 뒤쪽으로 와보면 이런 주방용품 있죠. 반찬통, 뭐 이런 소스통 요런 게 아주 많았고요.
요런 강판 요런 것도 있었고, 자세히 보니까 이런 후라이팬 요런 것도 다양하게 있었습니다. 특히 제 눈에 띄는 건 요 막걸리 드실 때 요 그릇, 요 그릇 너무 귀엽죠? 이 냄비도 너무너무 귀여웠어요. 라면도 아닌 그 강된장 같은 거 좀 담으면 딱 될 것 같은 되게 조그만 냄비였어요. 진짜 귀여웠어요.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그릇을 이렇게 구경하는데 요거 너무 특이하고 예뻤어요. 근데 그릇이 조금 무겁긴 하더라고요. 이렇게 반찬 담아서 냉장고에 이렇게 딱 넣어놓으면 나중에 저거 하나만 딱 꺼내서 이제 그릇에 담을 필요 없이 먹는 건데 설거지 많이 안 나올 것 같아요. 이런 뚝배기들도 보이고요. 그리고 제가 아는 분 어디 놀러 갔었는데 거기서 먹었던 밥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그래서 쌀을 어떤 거 쓰시냐고 물어보니까 요 쌀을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요 쌀을 구매해 봤거든요. 근데 아직 먹어보진 않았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. 근데 자세히 보니까 현미였어요. <laughs> 저는 현미가 아니고 그냥 흰 쌀을 원했는데, 그리고 뒤에서 자세히 보니까 이거는 이제 미국에서 만든 거더라고요. 미국 쌀이었어요. 그리고 밥에다가 같이 넣어 먹으려고 요 흑미도 구매했어요. 흑미는 미국 와서 처음 구매해 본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정말 많은 분들이 맛있다고 추천해 준 이 인절미 과자인데요. 저는 두 개 다 구매했는데 인절미 저 맛으로 먹었는데 어, 진짜 맛있었어요. 좀 제 입맛에 달긴 했는데 그래서 맛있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고 관심이 많은 거, 요 조미료. 근데 조미료 이런 종류가 별로 없더라고요. 제가 보니까. 그냥 우리가 아는, 다 아는 그냥 이런 기본적인 거 말고는 뭐 새로운 게 없어가지고 뭐 그랬어요. 그냥 여기는 조금 아쉽다. 조미료가 좀 없다. 약하다. 요런 느낌이었습니다. 그리고 조미료를 막 보는데 그 옆에 이 황태 껍질 튀김 요게 있어가지고 요거 하나 구매했어요. 근데 아직 먹어보진 않았어요. 먹어보고 리뷰 한번 남겨볼게요. 그리고 당면은 오늘 당면 하나 구매했는데 요거는 맛있는 거 다들 아시죠? 떡볶이, 찜닭 이런 데 넣어서 먹으면 이 납작당면 진짜 맛있어요. 그리고 저는 요걸 하나 구매했고요. 그리고 예전에 제가 한남체인에서 이 당면을 사서 먹은 적이 있거든요. 근데 이거는 두꺼운 당면 유행했잖아요. 근데 너무 오래 끓여야 돼요. 십 분 이상 불린 당면을 십 분 이상 끓여야지 먹을 수 있고요. 그 전에 먹으면 이게 딱딱해서 씹히지가 않더라고요. 이렇게 맛있긴 한데 너무 오래 끓여야 되는 단점이 있어요. 그 점 유의하시고 구매해 보세요. 그리고 스리라차 소스 있냐고 물어보니까 그 우리가 먹는 그 오리지널은 없대요. 그 대신에 요거를 구매하라고 하는데 저는 그냥 구매는 안 했거든요. 드셔보신 분 계시면 아래 댓글 좀 남겨주세요. 그리고 한남체인은 다른 마켓과 좀 다른 게 요런 떡 종류가 되게 많아요. 저 요 콩, 콩떡, 요 콩찰떡 이것도 좋아하고 약밥부터 뭐 이런 꿀떡까지 떡 종류가 되게 다양하게 있었어요.
그리고 오늘의 정말 추천템 지금 이제 곧 소개됩니다. 요런 냉동식품 이렇게 보다가 어머, 오방떡이 보이는 거예요. 제 나이 또래 되시는 분들은 요런 거 좋아하시죠? 그래서 요거 하나 구매했고요. 그 옆에 또 이렇게 귀엽게 생긴 이런 붕어빵이 보이더라고요. 근데 저는 팥을 좋아해가지고 뭐 슈크림도 있고 여러 종류가 있는데 저는 요 팥 구매해봤습니다. 요 두 제품은 영상 끝부분에 자세한 리뷰 나옵니다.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 그 다음은 떡볶이. 요 떡볶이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미친 맛. 이게 진짜 맵대요. 저는 떡볶이를 만들어 먹어서 오늘은 어묵 하나 구매했어요. 요 삼진 어묵에서 나오는 요 어묵 되게 맛있어 보여요. 근데 먹어보진 않았어요. 그리고 어묵 종류도 상당히 다양하게 많이 있었습니다. 저는 근데 도미살 어묵 추천드리는데 여긴 도미살이 없더라고요. 그리고 또 다양한 이런 냉동식품, 요거는 떡 종류 이쪽인데 제가 추천드리는 떡국 떡이 하나 있어요. 이화원 떡국 떡이라고, 이 떡이 진짜 맛있어요. 떡국을 끓여도 다른 것처럼 불지 않고 저는 이거 정말 맛있더라고요. 떡국 좋아하시는 분들 요거 한번 드셔보세요. 추천합니다. 그리고 떡볶이 떡은 요 누들 떡볶이 떡 구매했어요. 예전에 에치마트에서 구매해서 한번 먹어봤는데 쌀떡 치고 되게 쫄깃쫄깃하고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구매했어요. 이거 추천합니다. 그 다음 여기는 다 풀무원 제품들이었어요. 뭐 라면도 있고 풀무원 만두, 아, 그리고 핫도그, 그리고 제가 이 곤드레밥을 한국 코스트코 영상에서 봤었어요. 되게 인기 제품이라고 하고 저 정말 먹어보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요 풀무원 핫도그랑 요 곤드레 나물밥 구매했습니다. 그리고 그 옆에 보니까 또 비비고 제품들이 많아가지고요. 요 비비고 양념치킨 되게 맛있어 보여가지고 요거 구매했는데 정말 맛은 없었어요. 이 자세한 리뷰는 영상 끝부분에 있습니다. 그리고 딱 보니까 여기 냉동 코너에 이 밀떡이 있더라고요. 이거는 엘에이 한남체인에도 팔거든요. 그래서 제가 구매해서 먹어봤는데 이 밀떡 떡볶이 형태가 떡볶이 만들면 다 이렇게 떡이 막 갈라져 있어요. 그러니까 동그란 떡볶이 형태가 없고 떡이 막 이렇게 갈라져 가지고 이렇게 국수도 아니고 떡도 아닌 약간 형태가 이렇게 바뀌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밀가루 떡볶이 이 떡은 추천하지 않아요. 그리고 여기도 미미네 떡볶이도 있고, 미미네 떡볶이 되게 맛있어요. 뭐 서울 국물 떡볶이 여러 종류 떡볶이가 많았습니다. 그리고 저는 오늘 이거 구매했어요. 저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너무너무 맛있어요. 자세한 리뷰 궁금하시면 제가 아래에 링크 달아 놓을 테니까 그 영상 한번 참고해 보시고 꼭 구매해서 드셔보세요. 추천합니다. 그리고 막 이렇게 보는데 저 안쪽에 곤드레밥이 또 있는 거예요. 그 왠지 보니까 또 농협 거더라고요. 그래서 저 풀무원 저거는 빼고 여기 농협 거 이걸로 구매했어요. 이 곤드레밥 자세한 리뷰는 영상 끝부분에 있습니다.
그 다음은 또 이게 또 엄청 맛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이 당면 야끼만두. 이 만두가 우리 어렸을 때 분식집 가면 그 야끼만두 팔잖아요. 거의 그거랑 비슷하대요. 아직 먹어보진 않았어요. 그리고 양도 엄청 많아요. 그러니까 가격 대비 되게 저렴한 거긴 하죠. 제가 먹어보고 리뷰 한번 남겨볼게요. 이제 다 산 것 같아서 가보려고요. 그냥 가려고 딱 보니까 어머, 요런 게 있는 거예요. 충무김밥 이렇게 다 안에 들어있고 밥만 있으면 된다고 써있더라고요. 이거 정말 궁금해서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구매는 안 했어요. 혹시 드셔보신 분 계시면 댓글 좀 남겨주세요. 그리고 이제 진짜 가려고 보니까 요 모신잎 송편 요런 게 있는 거예요. 근데 진짜 맛있어 보이더라고요. 아까 떡 못 산 게 조금 아쉬움이 남았던 것 같아요. 요거까지 구매하고 저는 이제 계산하고 나왔습니다. 근데 생각보다 뭐 제가 많이 구매하기도 했지만 조금 많이 나오긴 했네요. 나오는 길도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엘에이 한남체인에 비하면 너무 깔끔하고 이렇게 좀 넓다? 그런 느낌이에요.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요 비비고 순살 양념치킨. 저 정말 비비고 제품 이거 먹고 정말 실망했습니다. 다시는 비비고 제품 안 살 것 같아요. 안에 열어보면 이렇게 소스랑 치킨이랑 이렇게 돼 있고요. 레시피는 에어프라이기에 이십 분 정도 구운 다음에 양념 버무려서 먹으면 끝이에요. 그래서 이제 에프에 한 십오 분, 이십 분 데우고 양념을 넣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약한 불로 살짝 졸였습니다. 그렇게 이제 졸이고 있는데 저기 보이시나요? 저기가 그 반죽이 다 익지 않은 거예요. 익지 않은 거를 그냥 바로 냉동을 한 거예요. 그러니까 대충 튀긴 거죠. 그래가지고 저 안에가 다 이렇게 반죽이 늘어져 가지고 저거는 그냥 다 버리고요. 또 먹다 보니까 또 반 이상이 반죽이 이게 다 안 됐더라고요. 지금 이게 초점이 안 맞아서 그러는데 저 반죽이 다 이렇게 막 저렇게 돼 있어요. 그 우리가 밀가루 반죽하듯이 수제비 반죽처럼 그렇게 막 미끌미끌한 게 그대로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거 반은 버린 것 같아요. 그리고 심지어 맛도 없어. 짜고 저는 조금 이건 조금 정말 실망했고요. 먹다가 그냥 반은 버린 것 같아요. 그 다시는 비비고 이런 제품은 다시는 구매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정말 비비고 이 제품에 너무 실망했어요. 그 다음은 이 곤드레밥. 이거 너무너무 맛있었어요. 정말 가격이 조금 비싼 게 단점인데 진짜 간편하고 너무너무 맛있었어요. 안에 열어보면 이렇게 딱 이 인분이 들어있는데 그냥 밥 많이 안 먹으면 저거 하나 가지고 둘이 나눠 먹을 수 있을 정도 양이었고요. 전자레인지 딱 삼 분만 돌리면 저런 보슬보슬하고 맛있는 요런 곤드레 밥, 나물밥이 완성돼요. 간도 딱 돼 있고요. 밥도 질지도 않고 약간 꼬들꼬들하면서 너무 맛있어요. 저는 이거 다음에 가면은 여러 개 쟁이고 싶을 것 같아요. 좀 가격이 비싸서 그렇지. 밥하기 귀찮을 때 진짜 이거 하나에다 김치만 있으면 그냥 끝! 정말 추천해요. 꼭 한번 드셔보세요.
그 다음은 오방떡. 저 이런 오방떡이란 냉동 제품 처음 본 것 같아요. 자세히 보니까 전자레인지 삼 분만 돌리라고 해가지고 전자레인지 돌렸습니다. 이거는 에어프라이기에 돌리면 안 돼요. 에어프라이 제가 돌리다가 뺐는데 겉에가 말라가지고 딱딱해지더라고요. 그 다음 요 미니 붕어빵, 이거는 예전에 마켓에서 본 것 같은데 뭐 자세한 기억은 안 나요. 이것도 자세히 보니까 에어프라이기에 오 분만 데우라고 해가지고 한번 데워봤습니다. 둘 다 이제 접시에 담아봤는데 어, 저는 둘 다 되게 맛있었어요. 오방떡은 진짜 너무 간단해요. 그냥 전자레인지에 데우기만 하면 돼요. 그러니까 정말 그 우리 길거리에서 파는 것처럼 이렇게 촉촉한 그런 느낌이고요. 팥이 정말 많이 들어있었어요. 그리고 많이 안 달았어요. 팥이 꽉 차 있고 이렇게 이런 빵보다 팥이 더 많은 느낌? 오, 이거는 정말 맛있고요. 진짜 추천드려요. 그 다음은 미니 붕어빵. 저는 이 붕어빵도 추천드려요. 어, 붕어빵이 쫀득쫀득하니 팥도 많이 들어있고요. 팥이 또 안 달고 거의 통팥이 들어있는 느낌이었어요. 요 붕어빵도 추천드립니다. 가격도 둘 다 그렇게 비싸지 않고 저렴하고 저는 이 둘 다 너무 맛있게 먹어서 이 두 개 다 추천드려요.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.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.